자, 두 번째 중요한 게 시간입니다. 시간 누구에나 똑같이 주어집니다. 저한테만 하루 서른여섯 시간 안 줍니다. 똑같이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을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시간을 내 거로 만드느냐에 따라 가지고 스물네 시간을 이십사 시간도 못 쓰는 사람이 있고 이십사 시간 이상을 쓰는 사람도 반드시 있습니다. 나는 과연 어떻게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나의 일상에서 항상 따라다니는 시간 도둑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지나친 티비 시청, 인터넷 채팅, 게임, 서핑 등등 이런 것들이 결국 내가 갖고 있는 스물네 시간 중에 아깝게 뺏어가는 시간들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시간 도둑을 어떻게 잡을 거냐? 그게 열쇠입니다. 어떻게 시간을 관리할 건가? 네 가지 팁입니다. 첫 번째, 마법의 새벽 시간을 잡아라. 새벽의 한 시간은 낮에 두세 시간보다 큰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왜? 방해를 안 받습니다. 자, 우리나라 기업의 씨이오들을 대상으로 모 은행 연구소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사장님들은 도대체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십니까? 몇 시에 일어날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예, 세 시 오십구 분에 일어난답니다. 네 시에 일어난대요. 어, 네 시에 일어나서 뭐 하십니까? 운동하고 책 보고 신문, 경제신문 보고 일간신문 보고 그리고 어학 공부한다. 그리고 아침 먹고 여섯 시 딱 되고 그다음에 일곱 시에 출근한답니다. 새벽 세 시 오십구 분, 네 시에 일어난답니다. 네 시. 그러니까 한 회사에 사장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새벽 시간에 자기를 그만큼 다지고 다지고 다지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라는 소리예요. 몇 시에 일어나세요? 일곱 시. 세 시간 더 땡겨야 되겠네. <laughs> 네, 두 번째는 벌어지는 자투리 시간을 모아라 라고 합니다. 자투리 시간 참 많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 보십시오. 뭐 회사를 간다든지 학교를 갈 때 보통 평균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밀리면 더 걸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약속 시간 일찍 간다든지, 그다음에 특히 점심시간 한 시간 주어지지만 밥 먹는 데는 오 분, 십 분이면 다 먹어요. 그다음에 뭐 하느냐? 수다 떨고 놀아요. 그런 아까운 것들이 자투리 시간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 주말 시간을 경쟁력으로 해라. 주말도 쉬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아까 얘기했죠? 자기 브랜드 가치를 높여야 되고 자기 몸값을 올려야 됩니다. 그게 언제 해야 되느냐? 주말을 이용해서 해야 됩니다. 자기 주말 시간을 그냥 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나의 경쟁력을 높이는 도구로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말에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시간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시간 관리의 도구나 법칙을 잘 해야 됩니다. 자, 한 달에 몇 분? 한 달에 몇 분? 십 분. 지금 일곱 시에 일어나 그랬어요. 오늘부터 십 분씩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세요. 그럼 몸에 무리도 안 가요. 십 분이면 몸에 안 갑니다. 그게 일 년이면 백이십 분이 그냥 주어집니다. 아침 시간 백이십 분이 나한테 그냥 놓아요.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내가 아까 얘기했던 책을 읽고 어학 공부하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고 하면 내 몸값 올립니다. 올라갑니다. 가장 중요한 법칙, 한 달에 십 분씩만 일찍 일어나자. 여러분들한테 준 팁입니다. 아, 인맥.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 사돈의 팔촌까지 끈을 대가지고 줄을 대가지고 성공하려고 바둥바둥 애를 씁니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회생활의 인적 자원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입니다. 한 명만 잘 알면 어디든지 취업할 수도 있고 어디든지 갈 수도 있고. 세 번째는 인적 자원 누구나 네트워킹 할 수 있다. 연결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섯 단계만 넘치면 전 세계 누구와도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인맥이라고 하는 게 변화가 시작됐어요. 과거에는 노하우, 어떻게 아느냐, 어떻게 그 사람을 아느냐, 즉 동향이냐, 동문이냐, 친척이냐, 이런 걸로 인맥의 중요성을 따졌습니다. 근데 요즘은 아니에요. 어떻게 했냐? 누구를 아느냐, 후, 누구를 아느냐가 중요해졌다는 소리예요. 그게 누구냐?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키 맨 또는 브릿지 피플이랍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한 사람만 잘하면 이 많은 무리의 인맥이 연결됩니다. 또 많은 인맥이 연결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알고 있느냐가 이제 인맥의 중요한 시대로 바뀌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인맥을 잘할 수 있을 거냐? 첫 번째는 경청입니다. 상대방 말을 잘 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잘 들어줘야 그 사람이 관심을 갖게 있어요. 경청을 잘하면 바로 관심을 갖게 됩니다. 관심. 어? 내일 잘 들어주네? 어, 지켜봐야지. 그 다음에 뭐냐? 배려를 하게 됩니다. 아, 조금 잘못해도, 아, 내일 잘, 내 얘기 잘 듣고 있으니까 귀여우니까 봐줘야지. 이게 배려해 줍니다. 마지막에는 배려가 넘어가면 사랑을 하게 됩니다. 사랑을 하면 결국 인맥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아까 했듯이 인맥관리 위해서 핵심 요소는 바로입니다. 좋은 인맥을 만나는 것 못지않게 살아가면서 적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다. 좋은 사람 백 명 있으면 뭐합니까? 나한테 등 돌린 사람 한 명 있어도 무너집니다. 한 명의 적 때문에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하는 아프리카 속담이 있습니다. 성공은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 끌어주고 밀어주고 격려해주고 다독거려주면서 같이 가야만 성공을 갈 수 있어요. 그러면 결국 동반자가 필요하다. 같이 가는 지혜를 갖기를 원합니다.